깜돌.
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또 잘 준비하네. 출발하자마자 그냥 똥쟁이. 이제 세팅 다 했습니다. 그리고 텐트 피고 잘 거예요. 2시간이나 잘리나 모르겠네요. 지금 바다는 만조로 들어오고 있어요. 뭐 대사리라는데 요게 어디까지 차오를지 모르겠네요. 보통 대사리 때 요 끝에까지 올라오거든요. 나가는 건 편한데, 그리고 지금 보시면 물이 약간 흙탕져요. 내일 조과가 약간 좀 걱정이 됩니다. 여튼 뭐 몇 시간 못 자기 때문에 얼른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 물 넘쳤습니다. <laughs> 30분 있으면은 정조인데 그래도 차 빼야죠. 이 정도면. 놀고 있어. 아빠 금방 갔다 올게. 너 바닷물 먹어서 안 돼요. 아시겠나요? 아, 조졌다. 와, 지금 큰일 난 게 다시 들어가기에는 좀 위험하고 어탐기를 안 달고 나왔어요. 수심도 모르고 속도도 모르고 어쩔 수가 없네. 오늘의 미션, 어탐기 없이 광어를 잡아라. 아, 이거 간추려를 이거 떠내려가는 속도를 모른다는 게 좀 거시기 한데, 바다에 가면 내가 내 위치를 기억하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거든요. 오이, 나이스!
2,000 years later.
속도도 모르고 수온도 모르고 내가 어딘지도 모르고 돌밭인지 흙밭인지. 저 스티로폼이 날 부르는 것이 아닐까? 어? 가자! 와, 안녕. 잘 있었니? 일단 단포만 내려봅시다. 어우, 저 어복이 깃든 저 나무까지. 좋아, 여기다. 너무 좀 때리고. 어우, 시원해.
A few moments later.
어디로 가니, 어디로 가니, 어디로 가니. 3자 후반 4자. 단수. 아우, 드디어 명깡했네, 명깡. 안녕하세요, 눈뜬봉사행성 쌉밥니다. 어탐기 없이 현재까지 일단 쇼파이트만 봤다가 일광 했는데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밥 먹고 합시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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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돼, 안돼, 들어와. 아, 아. 괜찮아. 오늘의 두 번째 샌드위치.
그렇지. 나이스 사이즈. 좋아. 오, 진짜. 오, 더 올라온다. 오, 위로 올라온다. 우와. 자꾸 빠졌네. 와, 씨. 와, 존나 크네. 우와. 육자 정도 되는 거네.
อ่า <laughs> มองก็มันเรียกสักวัน
알았어.
มันอารมณ์ดีทุกวันแต่ถ้ามันไม่งอแงแบบ
เอาเลย